저도 드디어 다이소 갓성비 스티커들을 구해왔습니다. 그럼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알파벳들. 뒤에 보면 이렇게 5가지 색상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파스텔 톤 한 묶음, 그리고 원색 느낌의 한 묶음이에요. 자세히 보면 코팅은 따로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막 글씨가 써지는 모조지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이렇게 띄었을 때 칼선도 진짜 깔끔한 편이고 크기도 큼지막큼지막하고 색깔이 되게 예뻐요, 생각보다. 그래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가성비템인 이유가 1,000원인데 5장이 들었으니 이렇게 색깔도 진짜 잘 쓸 수 있는 베이직한 파스텔 톤 하나랑 이런 원색 느낌 하나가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숫자 스티커도 별로 다른 건 없는데 숫자가 훨씬 많이 들어있다는 거가 진짜 강점인 것 같아요. 칼선은 이렇게 가끔 잘 안 떨어지는 게 있긴 한데 최대한 조심히 잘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착 놓으니까 색감이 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사실 제일 기대하며 사온 게 이 컨페티인데요. 진짜 유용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한 장씩만 써보자고 해서 한 장씩만 구매를 해왔는데 약간 이렇게 보면 되게 도톰해 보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칼선을 뜯어보면, 배경지를 뜯어보면 정말 사이즈가 되게 알맞아요. 색감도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색감이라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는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간 이런 하트랑 컨페티들이 있고, 이거는 배경으로 쓰기 좋은 너무 귀여운 리본들. 얘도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뻐요. 짠! 얘도 배경지 색깔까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파스텔은 진짜 너무 제 취향 저격이고 이런 원색 계열도 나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모양은 파스텔이랑 동일하고 색만 이렇게 다르게 입혔는데도 너무 다른 느낌이 나지 않나요?
도형 스티커도 한번 열어볼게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런 음표 같은 것도 너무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이렇게 겉보기로 보기에는 좀 여백이 많아서 너무 둔탁한 느낌이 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뜯어보면 진짜 크기랑 사이즈가 너무 알맞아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색깔이 다른 것도 너무 예뻐요. 이런 작은 스티커들은 칼선이 잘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뜯지 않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한 장씩만 써보려고 한 세트씩만 구매를 했는데 요새 또 구하기 어렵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빨리 재고가 많이 풀려서 여러분들이 많이 구매를 하시고 나면 그때 좀 쟁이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진짜 너무 좋은 다이소의 가성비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건 이 견출지 스티커예요. 제가 다꾸하면서는 이 작은 사이즈의 견출지 스티커를 되게 잘 사용했는데 이게 장수도 15매나 들어있고 진짜 엄청 유용해요. 그리고 하얀색에 되게 고딕체로 되어 있는 이 알파벳이 좀 베이직하고 미니멀한 느낌이 들어서 포인트로 써주기가 좋은데 뭔가 제가 다른 소품 같은 거에 파일 정리를 할 때 쓰고 싶어서 이렇게 큼지막한 애들로 골라왔거든요. 그리고 숫자 견출지. 숫자 견출지는 일부러 이렇게 큰 걸 골라왔는데 이 작은 알파벳 사이즈의 숫자 견출지는 1번부터 한 50 몇 번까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다꾸할 때 그렇게 많은 숫자는 안 쓸 것 같았고 이렇게 하나하나 따로따로 붙이는 걸 좋아해서 큼지막한 아이로 구매를 해왔습니다. 다음은 알파벳 스티커. 이 알파벳 스티커는 이 숫자 스티커보다도 되게 커요. 원래 이 정도로 큰 걸 원한 건 아니었는데 이것도 은근히 구하기가 어려워가지고 최대한 큰 사이즈가 있는 걸로 구매를 해왔거든요. 직경이 19mm라는데 이렇게 뒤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소품에 붙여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이번에 바인더를 여러 개 사면서 구분 지어주고 싶어서 이 알파벳 스티커를 구매를 해왔습니다. 다음은 이 필통, 입체 필통인데요. 이건 제가 지극히 개인적으로 가성비 최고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가격대는 5,000원이라서 그렇게 저렴하지는 않아요. 근데 일단 디즈니, 정품 디즈니랑 콜라보를 했다는 장점이 있고 디자인이 너무 예쁜 거예요. 처음에는 얘만 사왔었는데 이 보피, 얘가 너무 눈에 밟혀서 얘도 구매를 해왔거든요. 안에는 이렇게 핑크색으로 되어 있고 여기 메쉬에 가위나 풀 같은 정말 실용적인 것들을 보관할 수 있는 칸이 있고 펜꽂이도 따로 있고 여기는 노트 같은 거 보관해도 될 정도로 공간이 이렇게 꽤 있어요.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그냥 너무 예쁘기 때문에 다이소 꿀템으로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아이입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건 이 미니 포켓이에요. 제가 책상에 소품들이 좀 많아서 정리가 안 됐는데 이렇게 3단 포켓이 너무 귀여워서 일단 구매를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이런 굴러다니는 자주 쓰는 마스킹 테이프를 보관하기에도 딱 좋은 크기고 2층에는 이렇게 제가 모아놓은 되게 작은 집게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맨 밑에도 제가 모아놓은 이런 집게들을 보관해놨거든요. 사실 이게 보관하기가 되게 어렵고 쓰긴 써야 되는데 어디에 넣어놓으면 꺼내기 어렵고 이래서 되게 불편했는데 얘는 이렇게 잘 잠기고 그리고 자주 쓰는 건 맨 위에 이렇게 넣어놓으면 뭐가 들어있는지 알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다이소에 정말 꿀템, 소품을 보관하기에 좋은 미니 서랍인 것 같아요. 사이즈별로 있으니까 다이소 가서 크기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 핀셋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핀셋은 제가 처음 다꾸에 입문했을 때 구매했던 핀셋인데 이렇게 끝에가 뾰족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마개가 들어있는 핀셋이에요. 사실 얘 용도는 다꾸용은 아니고 네일아트 핀셋 집게용으로 되어서 나온 건데 제가 입문자다 보니 쉽게 구할 수 있는 아이로 구했거든요. 일단 블랙이라서 베이직하기도 하고 앞코가 뾰족해서 스티커 집기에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제가 진짜 잘 사용하고 있는 집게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바로 이 색종이입니다. 제가 다꾸하면서 색지나 색종이를 많이 쓰고 있는데 이런 특이한 게 있어서 제가 구매를 한번 해왔어요. 먼저 색상은 이렇게 5가지 종류가 있고요. 이게 100장에 1,500원 하는 진짜 혜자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5가지 색상이 한 장씩 들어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종이 자체는 색종이라서 되게 얇고 그렇게 막 특징은 없는데 이렇게 그라데이션된 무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다꾸에 사용하기에 진짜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는데 1,500원이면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체크! 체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체크 덕후인데 그 중에서도 이런 고방 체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막 남방도 이런 고방 체크가 많은데 얘도 얇은 종이 재질이고 색상이 딱 베이직하게 잘 쓰는 그런 5가지가 들어있어요. 다꾸할 때 진짜 유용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 다이컷 마스킹 테이프에 빠졌는데 다이소에서 다이컷 마테 신상이 나왔다고 해서 냉큼 구매를 해봤어요. 산지는 좀 됐는데 촬영이 조금 늦어져서 일단 제가 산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휴대용 펀치. 얘는 제가 요즘 60 다이어리를 쓰고 있는데 칼로 파서 쓰고 있는데 그게 좀 모양이 안 예뻐 보여서 이 사이즈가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사봤거든요. 미니로 귀엽기도 하고 휴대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서 얘로 구매를 해왔었어요. 그리고 이 마테들을 하나씩 까서 다 보여드릴게요. 한눈에 봐도 제가 진짜 얼마나 많이 샀는지 보이시죠? 먼저 이렇게 봄 느낌 나는 마스킹 테이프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봄 느낌 나는 마스킹 세트를 하나 구매했는데요. 제가 이거를 샀을 때는 그렇게 벚꽃 시즌이 많이 지나지 않은 시즌이라서 구매를 했는데 지금 열어봐도 뭔가 컨셉 다꾸나 아니면 일상 다꾸에도 잘 쓸 수 있을 만한 그런 패턴이랑 색감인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가 아마 세트일 건데 하늘 그리고 산, 물 이렇게 실사 느낌이 나는 그런 마스킹 테이프예요. 좀 자세히 보시면 여기 하늘, 여기는 은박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들어가 있어서 이런 느낌이 요새 유행이라 다꾸할 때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얘도 구매를 하나 해왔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얘는 훨씬 봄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하나하나 봐도 너무 예쁘고 실용적일 것 같고 얘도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 반짝반짝하게 들어있는데 다이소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laughs> 퀄이 높아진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그 다음에는 귀여운 딸기 세트를 구매해봤어요. 짠! 이렇게 4개의 세트가 있는데 얘는 프레임에 들어있는 것도 너무 귀여운 티켓이나 쿠폰 같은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마스킹 테이프가 있고 가장 잘 쓸 것 같은 딸기 패턴 너무 예쁜 이런 게 들어있고 울타리 그리고 딸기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요즘 저는 이렇게 크기별로 포인트 주면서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진짜 실용적일 것 같아서 구매를 해왔고요. 일단 얘는 최근에 구매를 했는데 요즘 다이소에서 디즈니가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얘가 이 투명으로 된 것도 너무 귀엽고 제가 요즘 포가 너무 귀엽게 느껴져서 얘를 구매했는데 진짜 너무 귀엽네요. 그리고 얘는 하나씩 뜯어서 붙이는 마테예요. 제가 이렇게 다이컷 마테를 뜯어서 붙여봤는데요. 일단 재질은 도화지 재질에 되게 빳빳한 재질이에요. 여기 색깔이나 깔끔한 게 너무 예쁘잖아요. 이 디자인, 이 퀄리티의 가격이면 진짜 너무 대단한 다이소의 신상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제가 다이소에서 이 스티커들을 드디어 get해가지고 너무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많이 늦었지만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이 confetti 스티커. 정말 얘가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대란이라 구하기 힘들었던 거 아시죠? 저 이런 다른 디자인의 5개가 들어있고 이런 금박으로 테두리가 코팅돼 있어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일단 모양도 되게 다양하고 색깔 배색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짠! 이렇게 구매를 해왔고요. 그리고 얘는 파스텔 버전입니다. 얘는 그라데이션도 들어가 있어서 더 영롱한 것 같아요. 제가 잘 쓰는 톤이죠. 이렇게 해서 confetti 스티커를 구매를 해왔는데 포기하고 있었는데 제가 문득 다이소를 갔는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집어왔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스티커 종류를 여러 개를 구매했는데 보이시나요? 일단 얘네는 디자인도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런 오로라 느낌이 되게 은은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구매를 해왔는데 약간 이런 스티커 그림체나 디자인이 뭔가 아트박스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조금 아기자기하고 키치한 느낌도 나면서 이거는 동일한 스티커가 4장 들어있는 그런 스티커라서 하나씩만 구매를 해도 되게 알차게 쓸 수 있어서 구매를 해봤고요. 펄 스티커. 약간의 반짝반짝이는 펄이 들어있는 그런 스티커예요. 디자인은 여기저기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기본 꾸민 confetti 같은 느낌이라 꽃이랑 이런 하트. 그래서 얘도 진짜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걸 내주셔가지고 <laughs> 너무너무 좋아요. 옆에 요소로 넣기 좋은 그런 기본템이죠. 이런 거랑 생일 축하 confetti 느낌. 캐릭터가 약간 있으면서도 이런 소품이 많은 게 저는 요즘 가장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코팅으로 되어 있고요. 다음에 데코 스티커를 3개를 사왔는데 제가 잘 쓸 것 같은 거 위주로 사왔고 이번에도 곰돌이가 진짜 귀엽게 나왔잖아요. 피크닉과 캠핑 뭐 이런 주제로 그려진 아이들인데 얘는 캠핑. 이거 두 개는 섞어서 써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너무 귀여운 아이템들이라 구매를 해봤고 카페 스티커는 뭐 그냥 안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해서 다이소에서 신상들을 다 집어왔습니다.